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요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26절의 말씀으로, 그리고 그 26절 전체가 하나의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죠. 기도하시다라는 이 제목으로 우리 지금 요한복음 17장 공부 중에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기도하시다라고 하는 제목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기도 내용이다라고 생각하시고 14절의 말씀부터 오늘 들어가시면 되시죠. 자, 교재는 175페이지요. 단어장은 179페이지 16번부터입니다. 자, 14절 시작하시죠. 私は 나는 彼らに 그들에게, 여기서 彼ら는 바로 제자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あなたの御言葉を, 여기서 あなた는 神, 父, 하나님, 바로 아버지를 뜻하는 것이죠. 御言葉 말씀이에요. 아버지의, 하나님의 말씀을 与えました. 자, 与える 주다, 부여하다, 주었습니다. 世は 세상은 彼らを憎みました.憎む가 기본형입니다. 1그룹의 5단 동사죠. 미워하다, 증오하다. 세상은 그들을 미워했습니다. 私が 내가 この世のものでないように 이렇게 잠깐 끊으시고요. 이 부분에서 でない 이것은 사실은요, 밑에 문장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彼らも 그들도 この世のものではない. 이 사실은 ではない라고 하는 말이 정상인 말입니다. 뭐뭇이 아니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런데 ではない에서 요 は라고 하는 말은 이렇게 빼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ではない, でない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もの라는 말은 이것이 물물자가 아니라고 했죠. 사람, 놈자자입니다. 자라는 말로 해석하고요. ない 플러스 ように 뭐뭐 하지 않도록 이렇게 해석할 것처럼 보이잖아요. 제가 그럴 것 같은 염려가 들어서 혹시 그렇게 보지 않으실까라고 염려하여 드리는 말씀입니다. 여기서는 그런 ように가 아니에요. 뭐뭐처럼, 뭐뭐 같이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ない와 ように가 붙었다고 해서 무조건 뭐뭐 하지 않도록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는 점을 주의점으로 말씀드립니다. 내가 이 세상의 자가 아닌 것처럼, 여기서 の라고 하는 이 조사는 그냥 뭐 해석하셔도 괜찮겠지만 이게 지금 의역을 하다 보니까 何々属する 속하다라고 하는 그 동사의 해석으로 대신하는 것으로 봐도 되지요. 내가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것처럼, 여기서 私는 뭐 당연히 예수님이죠. 그들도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14절입니다. 私は彼らにあなたの御言葉を与えました。世は彼らを憎みました。私がこの世のものでないように、彼らもこの世のものではないからです。 14절이요. 자, 15절의 말씀으로 넘어가시죠. 자, 15절. 私が 내가 お願いする. 자, 이 お願いする를 직역을 하면 부탁드리다라는 말입니다. をます형 する, 겸양 표현을 나타내주는 공식 같은 패턴이죠. 가운데 願い가 그래서 ます형, 願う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온 ます형입니다. 예, 너무 직역하지 마세요. 내가 아버지께 부탁드리는 것은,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 기도하는 것은, 바라는 것은, あなた가 아버지께서 彼らを 그들을 この世から 이 세상에서부터 取り去ることではない, ない를 なく로 바꿔준 거죠. 取り去る라고 하는 것은 동사 기본형 1그룹의 5단 동사입니다. 없애다, 제거하다 이런 뜻이 지금 사전상의 직역인데요. 직역을 한번 해볼까요? 아버지 당신께서 그들을 이 세상으로부터 없애는 일이 아니라, 그러므로 우리 성경의 번역처럼 아버지께서 그 제자들을 이 세상에서 데려가 달라, 예, 그러한 의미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悪いものから, 자, 悪い 이로 끝나는 형용사, 나쁘다라고 하는 뜻도 있으나 우리 성경에서는 주로 악하다라는 말로 해석 많이 합니다. 악한 자로부터 守ってくださる 지켜주시는 일입니다. 그 제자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서 다른 데로 데려가 달라 이러한 뜻이 아니라 세상에서 있을 때 악한 자들로부터 지켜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라고 15절에서 아버지께 중보기도 드리는 거예요.
私がお願いすることはあなたが彼らをこの世から取り去ることではなく、悪いものから守ってくださることです。 15절이었습니다. 자, 16절 말씀 또 내려가 보실게요. 자, 16절은요. 제가 17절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私が 내가 この世のものでないように 아까와 똑같은 말이죠. 彼らも 그들도 この世のものではありません. 내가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거와 같이 뭐뭐처럼 뭐뭐 같이 그들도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ではありません. 이것은 이제 문장의 끝에 서술형으로 맞춰줬으니까요. 예, ではありません으로는 형태로 갔습니다. 17절 이어질게요. 真理によって, 자, 명사 によって 뭐뭇에 의해서 뭐뭇에 따라서. 직역으로 가보면 진리에 의해서 또는 진리에 따라서 彼らを 그들을, 여기서 彼ら라는 대명사 지금 전부 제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聖別してください. 자, 기본형은 聖別する가 기본형입니다. 한자 그대로 보시면 성별하다라고 하는 말인데 이거 지금 그렇게 한자대로 해석하지 마시고요. 거룩히 구별하다 이 정도로 좀 풀어서 말하겠습니다. 진리에 의해서 그들을 거룩히 구별하여 주십시오. 그런데 그 진리가 바로 무엇인가? あなたの御言葉は真理です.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우리 지금 요한복음 17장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요. 사실 14장에서 자, 私は道であり真理であり命なのです. 이런 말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바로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말씀, 이 말씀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인데 그 진리에 따라서 그들을 거룩하게 구별해 주십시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6, 17. 私がこの世のものでないように、彼らもこの世のものではありません。真理によって彼らを聖別してください。あなたの御言葉は真理です。 17절까지였어요. 자, 18절 말씀 또 내려가 보시면 예, 그렇게 문법적으로 어렵고 설명 복잡하게 드려야 될 부분은 없는 듯 싶습니다. 18절 あなたが 아버지께서 私を 나를 世に 세상에 遣わされたように 자, 기본형은 遣わす 보내다, 파견하다. 1그룹 5단 동사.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れる라는 조동사 붙였죠. 자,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尊敬 존경으로 해석하겠습니다. 뒤쪽에 나와져 있는 ように도 뭐뭐처럼 뭐뭐같이. 아버지 당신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私も 나도 彼らを 그들을 世に 세상에 遣わしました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제자들이 세상에서 미움을 받을 거라고 아까 14절에서 언급했죠. 19절로 내려가겠습니다. 私は 나는 彼らのため 자, 명사 のため 뭐뭐를 위하여 뭐뭐를 위해서 나는 그들을 위하여 私自身を 내 자신을 聖別します. 거룩히 구별합니다. 彼ら自身も 그들 자신도 真理によって 진리에 의해서 진리에 따라서 聖別されるためです. 자, 아까 聖別する라고 했죠? する는 3그룹 동사입니다. 그 する라고 하는 동사를 される라고 하는 말로 바꿔줬습니다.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이 부분은 受け身 수동으로 처리하겠습니다. 거룩히 구별되기 ため 위함입니다. 19절입니다. あなたが私を世に遣わされたように私も彼らを世に遣わしました。19절私は彼らのため私自身を聖別します。彼ら自身も真理によって聖別されるためです。 19절이었어요. 자, 20절 말씀 또 하나 더 나아가 보시면 자, 여기까지 20절. 私は 나는 ただ에서 끊으셔야 돼요. 이 단어가 한 단어거든요. 다만 단지. この人々のため 여기까지 끊으시고 명사 のため 뭐뭐를 위함. 일단은 이렇게 마치시고요. 뒤쪽에 나와져 있는 ためでない. 자, ためでない 이것은 하나의 덩어리의 문형의 숙어로 간주합니다. 뭐뭐뿐 아니라 라는 말이고요. 앞쪽에 주로 명사와 연결합니다. 그래서 앞에 나와져 있는 ため, 이 ため라는 말이 사실은 뭐뭐를 위함이라고 하는 명사, 형식 명사거든요. 그러므로 명사 ためで명사 だけでなく 연결이 맞죠? 私だけでなく 나뿐만이 아니라 日本語だけでなく 일본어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단지 이 사람들을 위할 뿐만이 아니라 이 사람들은 바로 누구냐 하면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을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彼らの言葉によって 잠깐 끊으시겠습니다. 言葉가 말이죠. 彼らの言葉 그들의 말에 의해서 라는 말은 제자들이 세상에 남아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록 미움을 받을 테이지만 세상에 남아서 전해야 될 그 아버지께서 주신 복음의 말씀, 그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 전하는 복음의 말에 의해서 私を信じる人々のためにも 나를 믿게 될 사람들을 위해서도 お願いします. 부탁드리고 기도드리고 바라는 것입니다. 단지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남아있는 제자들을 위해서 일뿐만이 아니라 제자들이 전하게 될 복음의 말씀을 듣고 나를 믿게 될 사람들을 위해서도 지금 중보기도 해주시는 거예요. 20절이 그 말씀입니다. 私はただこの人々のためだけでなく彼らの言葉によって私を信じる人々のためにもお願いします。 자, 우리가 오늘은요 20절의 말씀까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어려운 점은 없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자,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